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금정입니다. 자, 어제 같이 낚시를 하던 친구는 동명항에 사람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요. 여기서 지금 이렇게 자고 있습니다. 낚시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쫓겨나와가지고 여기 지금 루프탑 안에서 자빠 자고 있습니다. <laughs> 자, 여기 또 사당동 사장님은 학꽁치가 나오나 보신다고 여기 영금정으로 나가셨습니다. 저도 낚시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니까 학꽁치가 나오는지 어떤 어종이 나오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보다도 파도가 많이 잔잔해졌습니다. 어제는 바람도 많이 불고, 말씀드리는 순간에 고기가 뛰는 은빛 모습이 보였습니다. 기대를 갖게 하는데요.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람도 많이 불고, 날씨가 엄청 찼습니다. 근데 오늘 오토바이를 타고 나오느라고 옷을 잠바를 두 겹으로 입었더니 엄청 덥습니다. 날씨는 좋습니다. 바람이 없고요. 날씨가 따뜻합니다. 자, 저쪽으로 이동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이 많이 빠졌는데요. 자, 여기 숭어새끼인가 멸치인가 모르겠습니다. 여기 고기들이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네요. 자, 큰 고기들한테 쫓겨서. 자, 물이 많이 들어왔을 땐 요리 건너 다니기 힘듭니다. 제가 도루묵다를 잡으러 다닐 때 요리 건너 다녔습니다. 네, 조심해야 됩니다. 잘 아시는 분들은 다니셔도 되는데요. 여기에 이끼가 껴서 미끄럽습니다. 자, 제가 요리 다녔습니다. 자, 여기 작은 고기들이 있었는데 어디로 도망갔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으로, 숭어 새끼인가요? 모르겠습니다. 너무 빨라서 멸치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영금정, 큰 바위를 올라왔습니다. 바위 너머로 넓은 바다가 보입니다. 제가 아직 나이가 어려갖고요. 고연지기를 키우기에는 아주 알맞은 곳 같습니다. <laughs> 자, 시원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하늘은 가을이라서 하늘은 높고 예, 말이 살찌고 바다는 더럽습니다. 자, 여기 또, 예, 안면이 많이 있는 분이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예, 사당동 사장님이십니다. 예, 금방 오셨다는데요. 예, 관망하시는 것 같아요. 아직 낚싯대를 펴주셨군요. 관망을 하시는데, 자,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원치 않습니다. 예, 영금정인데요. 전혀 집어가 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 사장님은 9시에 나오셨다는데요. 예, 한 마리도 못 잡으시고 지금, 예, 철수를 하신답니다. 자, 여러분, 예, 전화 와서 자동으로, 예, 영상이 끊겨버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낚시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데요. 고기가 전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저 갯바위 쪽에서도 낚시를 하시는데요. 아까는 꽤 많이 계셨는데, 예, 전부, 예, 사라지셨습니다. 자, 여러분, 예, 고기는 안 나오니까 그냥, 예, 바위 구경하시고요. 바다 전경이나 보십시오. 자, 관광객들도 많이 오셨습니다. 오늘 주말이라서요. 주차장엔 차들이 꽉 찼고요. 자, 여기도 겨울 되면 또, 예, 도루묵 통발의 명소입니다. 여기도. 여기서도 제가 작년에 도루묵을 많이 잡았습니다. 너무너무 많이 잡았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과 그때는 제가, 예, 유튜브를 초창기였었는데요. 구독자분들과 많이 나눔도 하고요. 또, 예, 아는 친지, 친척, 예, 친구들에게도 많이 잡아서 나눔을 했습니다. 예, 하루빨리 또 도루묵이 나오길 기다리겠습니다. 자, 또 우리 구독자분이 또, 예, 오리에서 제가 오리로 간다 그랬다니까 왜 안 오냐고 재촉하는 전화가 왔습니다. 빨리 영상을 마무리하고요. 오리로 가서 오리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들리는 바에 의하면 오리에도 지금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요. 예, 고기 숫자보다 낚시하시는 분 숫자가 더 많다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 오리에는 또 저의 우리 해변 낚시 가게가 또 저의 정보통입니다. 거기서 어떤 고기가 나오면 빨리빨리 저한테 정보를 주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남들보다 정보가 빠른 이유가 이렇게 낚시 가게들을 이렇게 섭외를 해서 협력하는 관계로, 예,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나의 남보다 빨리 빠른 정보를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리로 이동하겠습니다.